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0장 18절 19절 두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0장 18절과 20절 말씀입니다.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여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 아멘. 이제 우리는 계속해서 고난주간 새벽 기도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라고는 주제를 갖고 예수님의 시험과 기도와 사역과 교훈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시험을 이기신 것처럼 우리도 시험을 이기고, 또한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도 기도하고, 예수님께서 사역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사역을 하고, 또 예수님의 교훈에 우리가 순종하는 자로 살아갈 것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신앙과 생활의 기초와 중심과 모범이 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숙한 그리스도인, 온전한 그리스도인은 바로 내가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를 닮고 있느냐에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시험과 기도와 사역과 교훈에 비춰봤을 때 내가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의 모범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는가를 돌아봤을 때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고 우리가 얼마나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고난을 깊이 생각하라 라고는 말씀을 갖고 함께 묵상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우리도 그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소망하고 결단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예수께서 당하신 고난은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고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 라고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비하, 즉 고난과 예수님의 승기, 곧 부활이 함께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게 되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게 되고 그들이 나를 죽이기로 결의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또한 그 유대인들은 이방인, 즉 로마인들에게 자신을 넘겨줄 것이고, 또한 그들은 예수님을 조롱하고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고난은 멸시와 조롱과 수치를 당하고 죽임을 당하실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고난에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습니까? 첫째로 예수님의 고난은 예언의 성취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8장 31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라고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 고난당하실 것은 이미 선지자들이 예언해 놓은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시편 22편과 이사야서 53장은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예언되어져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 예언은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이사야서 53장 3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라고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멸시와 천대를 받고 슬픔과 고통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외면하고 귀하게 여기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제자들의 배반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며 당하실 고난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고난의 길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고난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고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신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되어져 있던 말씀의 성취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단순한 죽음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룩한 고난이요 죽음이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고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죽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한 죽음이나 고난이 아니고 그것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둘째로 예수님의 고난은 대속적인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53장 5절과 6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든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우리의 죄 때문에 찔림을 당하고 상처를 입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길 잃은 양처럼 제각기 잘못된 길을 가는 죄를 범했습니다. 그런 우리의 죄를 예수님께서 담당하기 위해서 고난을 받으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시고 재판을 받으시고 죽으실 때 멀리 떨어져서 지켜만 보았던 베드로는 무엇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베드로전서 2장 24절과 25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로 돌아왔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온 몸으로 죄를 담당하셨다고 고백합니다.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고난은 자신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로 인한 것임을 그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고난의 결과는 어떤 것이었습니까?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살게 되었습니다. 영혼의 목자요 감독자이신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악한 마귀의 종으로 살지 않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을 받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고난은 죄인을 향한 사랑이며 영적으로 죽은 자를 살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이 있었기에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었음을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 바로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이 있었기 때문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으로 구원받은 자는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고난을 영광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7절과 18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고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컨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 즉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을 유업으로 얻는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고난도 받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재의 고난은 미래에 우리가 받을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고난을 받는 것은 주체할 수 없는 감동이며 영광입니다. 우리에게 구원과 부활의 영광을 주신 것은 현재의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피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고난을 하나님이 주신 영광으로 생각할 것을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고난을 영광으로 여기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그 고난을 감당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를 위해서 고난을 당하는 것이 영광이요, 그리고 그 고난 후에 우리에게는 감당할 수 없는, 주체할 수 없는, 그리고 우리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영광이 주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는 교회를 위한 고난에 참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1장 24절과 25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라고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교회 성도를 위해서 받는 괴로움, 즉 고난을 기뻐했습니다. 이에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자신의 육체에 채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교회의 일꾼이 되었고 직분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것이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위해서 구원받은 자들이 교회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 교회를 위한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 바로 헌신입니다. 그리스도와 복음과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기가 어려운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을 감당한다는 것이 쉽지 않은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그것은 고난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한 고난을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고난을 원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고난을 피하고 싶고 고난이 있으면 그 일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의 충성과 헌신으로 세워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는 저절로 세워지지 않습니다. 성장하지 않습니다. 고난이 올지라도 충성하며 헌신한 자들을 통하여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내가 교회를 위해서 고난 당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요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고난에 대한 바울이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바울은 고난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갖고 있었습니까? 사도행전 20장 23절로 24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오직 성령이 각성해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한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은 바울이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되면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전하는 일을 다 마칠 수만 있다면 목숨을 조금도 아끼지 않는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명은 고난과 비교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명은 고난을 통해서 감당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도 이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도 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것을 아는 바울도 역시 이 사명과 고난을 비교할 수 없고, 그리고 사명은 고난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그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복음과 교회의 귀한 일꾼으로 헌신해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 일을 위해서 헌신하다가 당하는 고난을 오히려 영광으로 여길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과 사명을 감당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고난은 오히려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이요 축복입니다. 내가 고난에 참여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입은 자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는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새벽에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면서 그리고 그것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그리스도와 같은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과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교회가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 고난을 피하지 않는 자들, 오히려 고난을 영광으로 여기고 헌신하는 자들을 통해서 더 온전하게 세워지고 성장하고 부흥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